안녕하세요. 에이비백팔십의 마케팅 팀장을 맡고 있는 이재문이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에어브릿지라는 솔루션과 브레이즈, 앰플리튜드라는 이런 솔루션을 어, 종합적으로 컨설팅하고 있는 마케팅, 어, 마케팅 서비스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번 부산국제광고제에 참석해서 많은 고객사들을 좀 접하고 영업을 좀 하려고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앞으로 광고 업계랑 어떤 협력을 하시고 싶으신가요?
아, 지금 사실 많이 애드테크 관련해서 조금 개인정보 이슈라든지 뭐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, 그런 쪽을 좀 협력을 통해서 어, 개인정보 없이도 데이터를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사실 에어브릿지랑 브레이즈, 앰플리튜드 세 개 솔루션으로 어, 풀 사이클 마케팅을 좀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좀 더 지원을 할 수 있어서 이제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분들이 좀 더 이제 많은 유저들을 확보를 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있습니다.